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올해 첫 번째 알리익스프레스 빅 세일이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삼월 십칠일 영 시부터 이십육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구입 금액이랑 결제 수단에 따라서 최대 할인 혜택이 달라집니다. 맞춰서 준비하시면 더욱 알뜰하게 득템하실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엄선해서 추천드리는 다른 채널들에서 볼 수 없는 물품들, 먼저 첫 번째는 앵커의 휴대용 고음질 스피커입니다. 이거 대박이에요. 일단 디자인이 상당히 고퀄리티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옆에 지금 맥북이나 아이패드와도 느낌이 상당히 통하는 이 모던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무려 알루미늄 핸들입니다. 사운드코어라고 로고가 써있고요. 군더더기 없이 후면도 깔끔하죠. 충전식이고 갖고 다닐 수는 있지만 고성능을 강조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다소 큽니다. 거실에 두시거나 사무실에 두시거나 작업하시는 공간에 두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인데 약 이 킬로그램 가까이 됩니다. 상당히 무겁다는 거죠. 후면부에 패킹을 열면 유에스비-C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할 수가 있는 충전식 제품입니다. 한번 충전하시면 밖에서 열두 시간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차에 실어서 캠핑장 가서 이거 밖에다가 틀어놓으면 대박이겠다 싶더라고요. 켜지는 것부터 임팩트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블루투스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공간 사운드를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려 다섯 개의 드라이버를 갖고 있는 오십 헤르츠부터 사십 킬로헤르츠 아예 베이스를 이렇게 증폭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켜놓고 쓰니까 정말 재미있는 경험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쓰는 아이폰에 블루투스로 페어링 되어 있는 상태인데 볼륨을 절반 정도만 해서 한번 틀어볼게요.
Wanna rock with Jennie. Keep your hair down, nails done like Jennie.
쩌렁쩌렁 하거든요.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말조도 못해서 컷 포징 한 번에 만들어 mosh pit. They can't.
와, 이 이상 올리면 사실 다른 데서 항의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빵빵한데 효과를 켜놨기 때문에 풍성하게 들려오는 게 느껴지고, 사운드코어 전용 앱이 있어서 배터리 상태는 물론 제품을 손쉽게 관리하실 수가 있는데 이퀄라이저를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컨트롤을 추가할 수도 있고 좀 더 밸런스 있는 사운드까지 이렇게 아예 사용자 지정 가시면 대역별로 지정할 수 있는 수동 이퀄라이저 기능이 있는데 저장해서 불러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십 와트 출력에 사운드가 굉장히 빵빵한 모델이긴 한데 아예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엘덱을 선택해 놓으시면 고해상도 엘덱 모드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 설정에서 이렇게 켤 수 있는 거 보이시죠?
Maybe accidentally on
결정적으로 요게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 포트도 실링이 되어 있는데 우발적으로 스피커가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잖아요.
또 아예 이렇게 삼 점 오 파이로 후면부에 외부 입력 받을 수 있으니까 지연 없이 고음질로 이렇게도 들으실 수가 있고, 묶어서 또 스테레오로도 쓰는 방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두 개를 사보시는 것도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비싸지가 않거든요. 이 모델 선착순 딱 백 명, 결제 시 구독자 전용 할인 코드 비지에스 공공일 입력하시면 십구 달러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결제 카드에 따른 할인 혜택 있기 때문에 제품 좋고 가격 좋으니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이겁니다. 텐치즘의 루나라고 하는 초고음질 유에스비 디에이씨예요. 보시다시피 아담하죠. 그런데 빌드 퀄리티가 굉장히 좋거든요. 텐치즘이 이어폰이라든지 이런 디에이씨 좋아하시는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차이파이 음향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은 패키징도 특이하죠. 이 루나의 아사노 버전이라고 캐릭터성이 강조된 고급 버전입니다. 뒤에 스펙 사양이 써있는데 한글 설명도 나와 있고요. 하나하나 신경 정말 많이 쓴 티가 나고요. 브랜드 캐릭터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사용 설명서와 더불어서 캐릭터 스티커까지 포함하고 있는 호화로운 사양인데 음향에 최적화된 C타입 고순도 은도금이래요. 모양도 심상치가 않은데 보시면 이렇게 내부에 정교하게 이 디에이씨 유닛도 대박입니다. 거의 맥북 보는 느낌으로 알루미늄 단일 몰딩입니다. 이거 퀄리티의 진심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죠? 상단에 아사노 텐치 스페셜 에디션 루나 디에이씨라는 게 써있고 스페셜 버전답게 뒷면에 아주 아주 화려한 캐릭터 디자인이 장식돼 있습니다. 자체 볼륨 버튼도 고퀄리티고요. 아래쪽에 Type-C, 위쪽에 삼 점 오 파이랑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 출력이라고 하는, 쓰시는 이어폰이나 헤드폰 꽂으시고 폰이나 아이패드나 컴퓨터나 C 케이블로 꽂기만 하면 되거든요. 제가 애플 뮤직으로 이런 고음질 재생을 많이 듣는 편인데 제 표정에서 느껴지실 거예요. 사운드 산뜻하고 클리어하다고 해야 되나? 제 에이치디 육백 기준으로 밸런스가 되게 좋은 사운드가 납니다. 되게 산뜻하게 고음질을 체험할 수가 있는 디에이씨거든요. 이 두 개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감도를 낮춰서 다른 이어폰 같은 거 쓰실 때도 이렇게 모드를 바꿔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북에서 연결했을 때 제일 좋긴 했는데 재생 스펙이 미쳤습니다. 이거 삼십이 비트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까지 재생할 수가 있는 고사양 재생 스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선명하고, 이따 보시면 아실 텐데 비싸지 않거든요. 근데 이 가격대에서 와, 이렇게 괜찮나? 나 음악 정말 좋아하는데 비싼 돈 들이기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요걸로 시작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백 분에게 결제 시에 스페셜 코드 한번 넣으시고 방구석 리뷰룸 구독자 전용 코드 비지에스 공공이까지 입력하시면 팔십칠 점 사팔 달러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UnionPay로 결제하시면 또 추가로 칠 달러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는 정말 특별하게도 국내 배송 상품과 함께 두 가지 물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먼저 오리코의 팔 테라까지 지원하는 펜달린 엠 닷 투 ssd 인클로저고요. 함께 쓰시면 정말 좋은 고사양 엠 닷 투 ssd, 많은 분들이 이미 쓰고 계신 그 제품 웨스턴 디지털 에스엔 팔오공 엑스 이 테라, 이미 둘 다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그런데 요거 합치면 최강의 외장형 에스에스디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인클로저 자체도 알루미늄으로 깔끔한 디자인에다가 설치가 정말 쉽습니다. 이거 그냥 뚜껑 밀면 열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써멀 패드 붙여서 그냥 끼워놓고 고정만 하면 땡이에요. 컴퓨터 조립, 부품 이런 거 몰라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난이도고, 덮어서 그냥 케이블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에스에스디 자체가 읽기 성능 최대 칠천사백 메가에 이르는 작업이나 게임에 특화되어 있는 고사양이거든요. 그래서 데스크탑 피씨나 노트북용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이런 인클로저에 넣으면 사십 기가 대역폭의 한계가 있어서 원래 스펙의 최대한을 쓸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제 맥미니에 꽂아봤는데 케이블 하나만 꽂으면 바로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팬을 통해서 발열 제어를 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할 때도 안정적으로 쓰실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무소음은 아니지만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난다는 거고요. 이 테라 잘 인식되죠? 이전에 설명해드린 대로 외장 드라이브, 외장 에스에스디에 앱을 깔 수 있어요. 대용량 앱이나 게임이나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디스크 지정해 놓은 거 보이시죠? 바로 요걸로 게임이나 뭐 작업이나 다 됩니다. 몇십 기가 되는 게임들 다 깔아놨는데 약 구 점 팔 기가의 동영상도 한번 요 외장에서 맥미니로 카피해 볼게요. 어느 정도 스피드로 되는지 보세요. 자, 카피해보면 어, 끝났어요. 끝난 겁니다. 이 정도 스피드로 빠르고요. 아예 벤치마크 돌려보면 거의 삼 점 오 기가, 약 삼 점 오 기가 읽고 쓰기가 다 이렇게 나오는데 십이 케이 육십 프레임 로우 영상 작업까지 다 할 수가 있는 최대 작업 사양을 가뿐하게 통과하는 사양입니다. 원래 에스에스디는 칠천 메가 이상의 성능이 나오지만 인터페이스 한계로 인해서 삼천오백 메가 전후가 한계다. 한계에 완벽히 근접한 상태다. 최상급의 스피드라고 볼 수가 있다. 이 두 개의 조합으로 대역폭이 허용하는 한 최대한의 성능을 이렇게 뽑아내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지금 벤치도 돌리고 게임도 돌리고 했잖아요. 발열 측정해보면 양호한 수준으로 팬이 있기 때문에 발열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가성비와 더불어서 최상급 성능을 낼 수 있는 요런 방식을 이제부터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린다. 요 에스에스디 경우에는 한국 직배송 제품입니다.
K베뉴 상품이거든요. 스타의 공동구매로 정해진 인원수만큼 달성됐을 때 보시는 최저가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인원이 미달되면은 환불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조기에 동이 날 거라는 거. 그리고 함께 쓰시길 추천드리는 이 오리코 ssd enclosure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 이백오십 분께 구독자 전용 할인 코드 비지에스 공공삼 입력하시면 최종 이십팔 점 구칠 달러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는 이겁니다. 베이서스의 에이 쓰리 자동차용 진공청소기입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제가 최근에 차를 주문했기 때문에 곧 받거든요. 실제로 그 차에서 쓰려고 선택한 제품이에요. 실물은 이렇습니다. 언뜻 보면은 텀블러 같은 느낌도 들죠. 제 손으로 쥐었을 때 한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오십육 점 오 밀리미터 지름이고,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뼘보다 조금 더 가는 정도의 이 정도 길이감인데, 상단부는 유광에 번쩍번쩍 아래쪽에 플라스틱 파트가 있고 밑에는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고른 거기도 한데 베이서스가 디자인에 상당히 신경 쓰는 회사다 보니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전원 스위치 버튼 이거 조작 하나고요. 후면부에 유에스비-C 케이블 꽂아서 충전만 하면 됩니다. 이천 밀리암페어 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데 완충은 세 시간 정도 걸리고 청소는 사십오 분 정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육백사십칠 그램으로 묵직한데 그때그때 생각날 때마다 가볍게 차에서 청소하시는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청소하시고 C타입으로 꽂아 놓기만 하면 됩니다. 잔량 표시와 함께 충전이 되니까 어려움 없이 쓰실 수가 있는 건데, 요거 누르면 바로 되는데 일반 모드와 강력 모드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 강력 모드 경우에는 최대 십칠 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모드일 때 생각보다 시끄럽지 않아요. 날카로운 소음이 아니어서 좋은데 만 오천 파스칼의 흡입력 사양입니다. 실제로 제가 차에서 해봤는데 상당히 큰 과자 입자 같은 것도 슥싹슥싹 하니까 바로바로 잘 빨아들이더라고요. 제가 원하던 사용성 그대로였기 때문에 앞으로 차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또 대박인 게 이게 라이트 기능이 있어요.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불이 들어오니까 차 밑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곳도 바로 이걸로 켜서 비춰가면서 작업할 수 있다. 요거 마음에 들었고, 추가적인 키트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패브릭 같은 거에 청소하실 때는 이거 꽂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어요. 틈새 청소하는 용도로 그냥 써도 되고, 작동 시에 후면에 바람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꽂으면 후면부에는 blower가 되니까 바로 이렇게 한 방에 빠집니다. 들어 올려서 버려서 쓰시면 된다. 물론 필터도 교체 가능하고요. 여러모로 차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저도 잘 쓸 거긴 한데 여러분도 이번에 한번 득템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선착순 삼백 분 구독자 전용 할인 코드 비지에스 공공사 입력하시면 삼십 점 공구 달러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 메로스의 애플 홈킷까지 무려 지원하는 스마트 와이파이 라이트 스트립입니다. 프로로 오 미터짜리 제품인데 홈킷을 비롯해서 알렉사라든지 구글 홈, 삼성 스마트 띵스까지 폭넓은 스마트홈 환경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색깔을 라이트 스트립을 통해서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실제 제품은 이렇게 오 미터가 릴에 감겨져 있고요. 필요한 만큼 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뒷면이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떼서 사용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고정해서 쓸 수 있는 액세서리랑 연결 헤드가 있거든요. 길기 때문에 다 써도 되지만 잘라서 쓸 수가 있어요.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는 잘라서 써도 된다. 양쪽 연결 헤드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원부는 이유 어댑터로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됩니다. 한국집에서 바로 그냥 꽂아서 쓰시면 되는 사양이고요. 꼬다리에 애플 홈킷 액세스할 수 있는 코드랑 스트립 연결부가 있어요. 그냥 이거 꽂아서 쓰기만 하면 된다 이겁니다. 단순하죠? 매우 단순합니다. 불을 껐습니다. 불을 껐는데 음성으로 지금 불을 켤 겁니다. 시리야, 라이트 스트립 불 켜줘. 바로 그냥 음성으로 지금 불을 켜버렸고 영상에서 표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밝습니다. 다만 이게 환하게 밝힐 용도는 아니고 분위기랑 ambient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물론 밝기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시리야, 라이트 스트립 조명 밝기 오십 퍼센트로
알겠습니다.
바뀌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음성으로 컨트롤할 수가 있고 라이트 스트립 조명 색깔 파랑색으로 일단 너무 재밌고 파란색 들어오니까 분위기 확 바뀌죠? 애플워치에도 이렇게 홈으로 연동돼서 제어할 수 있는 게 보입니다. 파란색으로 밝기 백 퍼센트, 다른 색깔도 고를 수가 있는 거고 선택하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간편하게 애플워치로 색을 제어할 수도 있다. 게임하시는 데나 티비 보시는 데나 작업하시는 공간에 이렇게 딱 해놓으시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 홈 앱상에서는 여러 색깔을 다 이렇게 지정하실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색깔을 프리셋에 추가할 수 있는 겁니다. 빨간색으로 했더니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바로 실시간으로 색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아예 색온도로 이렇게 바꾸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마음에 드는 색깔과 밝기 이용해서 스마트하게 분위기를 꾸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홈에서 제어하거나 단축어로 쓰셔도 되고 자동화 연계가 돼서 도착할 때 켜진다거나 특정 시간이 된다거나 이 색깔에 내가 원하는 이 밝기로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하게 써도 되고 그냥 물론 스위치로 껐다 켰다 이렇게도 쓰실 수가 있으니까 homekit을 비롯해서 애플 스마트홈에 관심 있었던 분들 이번 기회로 한번 새로운 물품 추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선착순 백 분에게 비지에스 공공오 입력하시면 제가 원하고 좋아하는 것만 골랐다는 거 느끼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취향에도 딱 맞으셨을 테니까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즐겁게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